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삼십 년간 농업 연구를 해온 한 전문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국의 절망적인 농업 현실 앞에서 무력감을 느꼈죠. 국토의 구십 퍼센트가 사막인 나라에서 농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이 남자에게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한국이 있었죠. 한국을 통해 새로운 삶을 보게 된 이 남자의 사연은 무엇일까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하자르 리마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국립농업연구센터에서 삼십 년째 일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정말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농업을 발전시켜서 식량 자급률을 높이겠다는 포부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 냉혹했습니다. 우리나라는 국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막이에요. 물은 턱없이 부족하고 경작 가능한 땅은 겨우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식량의 팔십 퍼센트를 외국에서 수입해야 하죠. 매일 연구실에 앉아서 보고서를 작성하면서도 허무했어요. 아무리 연구해도 사막에서는 농사가 안 되니까요. 더 큰 문제는 기후변화 때문에 상황이 더 악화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예전보다 비도 덜 내리고 기온은 더 올라가고 있어요. 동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항상 같은 결론이 나왔습니다. 사막에서 뭘 기르겠다는 말인가. 그런데 올해 정부에서 갑자기 새로운 지시가 내려왔어요. 비전 이공삼공 정책의 일환으로 스마트팜을 도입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기대가 됐어요. 드디어 우리 농업에도 변화가 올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상급자들의 반응을 보니 또 실망이었습니다. 부장인 파리드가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유럽과 미국 기술을 써왔다. 검증된 기술을 쓰는 게 안전하다. 저는 조심스럽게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간 유럽 기술로도 우리 농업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자 파리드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평소에도 변화를 싫어하는 성격이었는데 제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사실 저도 이해는 됐어요. 그동안 여러 외국 기술을 도입했지만 번번이 실패했거든요. 매일 이런 식이었어요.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상급자들은 기존 방식만 고집했습니다. 저는 점점 답답해졌어요. 이렇게 가다가는 우리나라 농업은 영원히 발전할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젊은 동료들마저 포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퇴근길에 사막을 바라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정말 이 메마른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삼십 년 동안 연구해왔지만 뚜렷한 해답을 찾지 못했어요. 그때만 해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술 제안서가 제 책상에 도착했을 때의 일을 말씀드릴게요. 그때만 해도 저는 한국을 그냥 아이티 기술이나 잘하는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 제안서를 보는 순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과연 한국 기술이 우리 사막을 바꿀 수 있을까요? 회의실에 모인 우리에게 농업부 차관이 새로운 소식을 전했어요. 한국의 농심이라는 회사와 스마트팜 컨소시엄에서 우리나라에 기술을 제안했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솔직히 기대보다는 의심이 앞섰어요. 차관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수직 농장과 유리온실을 결합한 복합단지를 짓겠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가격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덜란드 시스템의 오분의 일 가격이라는 거예요. 정말 그런 가격에 가능한 겁니까? 제가 물어보니 차관이 자료를 보여주더군요. 한국은 이미 오만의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을 수출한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농심은 삼십 년간 스마트팜을 연구해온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동료들의 반응은 싸늘했어요. 옆에 앉은 마흐무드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한국이 농업을 뭘 안다고요? 그냥 아이티만 잘하는 나라 아닙니까? 파리드 부장도 고개를 저었어요. 그는 항상 유럽 기술만 신뢰했거든요. 독일이나 네덜란드 같은 나라 말이죠. 아시아 국가들은 아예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차라리 검증된 독일 기술을 쓰는 게 낫겠습니다. 파리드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농업 분야에서 얼마나 앞서 있는지 몰랐거든요. 하지만 제안서를 자세히 읽어보니 흥미로운 부분이 많았어요. 인공지능 기반 클라우드 시스템이라는 게 눈에 띄었습니다. 농장에서 나오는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거였어요. 특히 물 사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부분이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농업 용수가 전체 물 사용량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거든요. 만약 정말로 물을 절약할 수 있다면 혁신적인 일이죠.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 인터넷으로 한국 농업에 대해 찾아봤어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와 비슷한 경제 수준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 됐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이었습니다. 네덜란드 같은 농업 선진국보다는 뒤처지지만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고 나와 있었어요.
개발도상국들에게는 오히려 더 적합한 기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회의에서 저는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한국 기술도 한번 검토해보면 어떨까요? 그러자 마흐무드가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하자르, 당신도 이상하네요. 한국 같은 작은 나라가 우리보다 농업을 더 잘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확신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 말이에요. 그날 밤 저는 몰래 한국 기술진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취했습니다. 공식 회의에서는 동료들의 반대가 너무 심했거든요. 화상통화를 통해 직접 들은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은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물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저는 완전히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과연 어떤 기술이었을까요? 한국농업기술진흥원에서 온 김태호 박사와 화상통화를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습니다. 동료들 몰래 하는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호기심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김 박사가 한국의 이 세대 스마트팜 기술에 대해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일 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하더라고요. 농부가 직접 환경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모든 걸 알아서 한다는 거였어요. 정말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제가 반신반의하며 물어봤어요. 그러자 김 박사가 실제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한국에서 운영 중인 스마트팜에서는 물 사용량을 기존 대비 오십 퍼센트나 줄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농업용수가 전체 물 소비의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정부에서도 이걸 칠십 퍼센트까지 줄이겠다고 발표했는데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죠? 김 박사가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클라우드 기반 인공지능 시스템이 농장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한다는 거였습니다. 온도, 습도, 토양 상태를 모니터링해서 식물에게 딱 필요한 만큼만 물을 공급한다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생산량이었어요. 같은 면적에서 기존 농법보다 세 배 많은 작물을 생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막이라는 제약된 공간에서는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었죠. 그런데 왜 한국이 이런 기술을 개발하게 됐습니까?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김 박사의 대답이 인상 깊었습니다. 한국도 농업 환경이 어려운 나라입니다. 산이 많고 평지가 적어서 효율적인 농업이 필요했거든요. 그제서야 이해가 됐어요. 한국도 우리처럼 농업 조건이 좋지 않은 나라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던 거였습니다. 김 박사가 농심의 역사도 알려줬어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강원도 평창의 감자연구소를 만들어서 스마트팜 연구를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삼십 년간 연구해온 기술이었던 거예요. 화상통화를 마치고 나서 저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한국 기술이야말로 우리가 찾던 해답일 수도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물론 동료들을 설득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았지만요. 다음 날 아침 출근길에 사막을 바라보며 상상해봤습니다. 정말 이 메마른 땅에서 푸른 채소가 자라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한국 기술이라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드디어 한국팀이 우리 연구센터에 도착했습니다. 파리드 부장은 여전히 못마땅해했지만 정부 지시라 어쩔 수 없었죠. 한국인들이 가져온 시범 온실을 보는 순간 저는 정말 놀랐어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컨테이너 같았는데 안에 들어가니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거든요. 과연 사막 한가운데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한국에서 온 팀은 농심의 이정훈 과장과 기술진 다섯 명이었어요. 이들이 가져온 시범 온실은 두 종류였습니다. 수직 농장과 유리온실이 각각 하나씩이었죠. 처음 보는 순간 솔직히 실망했어요. 이게 전부입니까? 파리드 부장이 비아냥거리며 말했습니다. 겉보기에는 정말 평범한 컨테이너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정훈 과장이 문을 열어주는 순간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수직 농장 안에는 여러 층으로 쌓인 재배 선반이 있었습니다. 각 층마다 특수한 엘이디 조명이 켜져 있었어요. 그리고 뿌리가 흙이 아닌 특별한 배양액에 담겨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겁니까? 제가 신기해서 물어봤어요. 이정훈 과장이 친절하게 설명해줬습니다. 인공지능이 각 식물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한다는 거였어요. 언제 물을 줄지, 언제 영양분을 공급할지 모두 컴퓨터가 결정한다고 하더라고요. 물 사용량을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정훈 과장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물 절약이 가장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기존 농업 방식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수치였습니다. 유리온실도 마찬가지였어요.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안에 들어가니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방울토마토와 오이 모종들이 가지런히 심어져 있었어요. 특히 놀라운 건 환경 제어 시스템이었습니다. 온도와 습도가 자동으로 조절되고 있었어요. 사막의 극한 환경에서도 식물들이 최적의 조건에서 자랄 수 있도록 만든 거였죠. 정말 사막에서도 이런 게 가능합니까? 마흐무드가 의심스러워하며 물어봤어요. 그러자 이정훈 과장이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한 달만 기다려보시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팀은 정말 체계적으로 준비해왔더라고요. 중동 지역 기후에 맞는 품종들을 선별해서 가져왔어요. 쓴맛이 적은 엽채류와 단맛이 강한 과채류였습니다. 우리 입맛을 고려한 세심함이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매일 그 컨테이너들을 들여다봤어요. 정말 신기했거든요. 사막 한가운데서 이런 첨단 농업이 가능하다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파리드 부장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저는 점점 확신이 생겼습니다. 일주일 후 첫 번째 변화가 나타났어요. 수직 농장의 상추들이 눈에 띄게 자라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사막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싱싱한 녹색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이때부터 동료들의 시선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결과를 보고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 기술진들이 약속한 대로 놀라운 성과가 나타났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제안이 왔어요. 한국으로 직접 와서 스마트팜을 견학해보라는 거였습니다. 저를 포함해 다섯 명의 연구진이 선발됐죠. 과연 한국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요? 수직 농장의 상추는 정말 신기하게 자랐어요. 한 달 만에 손바닥만큼 커졌습니다. 유리온실의 방울토마토도 마찬가지였어요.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놀라운 건 물 사용량이었습니다. 정말로 기존 방식보다 칠십 퍼센트나 적게 썼어요. 이정훈 과장이 데이터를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이게 바로 인공지능 시스템의 힘입니다. 파리드 부장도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눈앞의 결과가 너무 명확했거든요. 마흐무드도 더 이상 한국을 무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정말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한국 정부에서 우리를 초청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직접 한국의 스마트팜 시설들을 견학해보라는 거였어요. 정말 한국까지 가도 되는 겁니까? 저는 믿어지지 않았어요. 삼십 년간 농업 연구를 해왔지만 해외 연수 기회는 처음이었거든요. 우리 다섯 명이 선발됐어요. 저와 마흐무드, 그리고 젊은 연구원 세 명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정말 깔끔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경기도 안산의 농심 스마트팜이었어요. 규모가 정말 컸습니다. 우리가 본 시범 온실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축구장 몇 개를 합친 크기였거든요. 이게 다 농심에서 운영하는 겁니까? 제가 놀라서 물어봤어요. 안내해준 직원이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네, 저희가 삼십 년간 연구한 결과물입니다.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새삼 느꼈어요. 한국이 스마트팜을 연구하기 시작한 게 천구백구십오 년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음 날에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수직 농장을 견학했어요. 도심 한복판에 이런 농장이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건물 안에서 채소를 기르고 있더라고요. 도시에서도 농업이 가능하군요. 마흐무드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그도 이제는 한국 기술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간 곳은 강원도 평창의 감자연구소였어요. 농심이 처음 스마트팜 연구를 시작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산속에 있는 연구소였는데 정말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일주일간의 한국 방문이 끝날 때쯤 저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어 있었어요. 한국이야말로 우리가 배워야 할 나라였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지 한 달 후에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우디 전역에 극심한 가뭄이 찾아온 거예요. 오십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농장들이 말라 죽어가는 상황에서 오직 한 곳만이 살아남았어요. 바로 우리 연구센터의 한국 스마트팜이었습니다. 이 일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죠. 가뭄은 정말 심각했어요. 평소보다 비가 팔십 퍼센트나 적게 내렸습니다. 리야드 주변의 모든 농장들이 피해를 입었어요. 정부에서 긴급 용수를 공급했지만 역부족이었죠. 저는 매일 불안한 마음으로 우리 연구센터로 출근했어요. 혹시 한국 스마트팜도 망가지지 않았을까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직 농장의 상추들은 여전히 싱싱했어요. 유리온실의 토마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변의 모든 식물들이 말라 죽어가는데 한국 스마트팜만은 멀쩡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파리드 부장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어봤어요. 이정훈 과장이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이 물 사용량을 최적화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가뭄이라는 극한 상황에서도 한국 기술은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물을 최소한으로 사용하면서도 식물들을 살려낸 거예요. 이 소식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난리가 났어요. 사우디 전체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사막 한가운데서 이런 기적이 가능했는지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했어요. 농업부 장관이 직접 우리 연구센터를 방문했습니다. 한국 스마트팜을 둘러보고 나서 장관이 저를 불렀어요. 하자르, 당신이 이 프로젝트를 추진한 거라고 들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대답했어요. 사실 처음에는 동료들 반대가 심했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모든 걸 증명했죠. 장관이 깜짝 놀랄 만한 제안을 했어요. 저를 국가 농업혁신팀장으로 임명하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어요.
한국 기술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정말 큰 피해를 입었을 겁니다. 장관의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삼십 년간 꿈꿔왔던 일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덕분에 제가 이런 기회를 얻게 된 거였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소식을 전했어요. 아내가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아들도 아빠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가뭄은 두 달 더 지속됐어요. 하지만 한국 스마트팜은 끝까지 버텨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작물을 생산했어요. 이 모든 게 한국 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제가 농업혁신팀장이 된 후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한국에서 경제협력단이 와서 오천만 달러 규모의 협약을 체결했어요. 그리고 사우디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직 농장 개발에 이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사우디 전체를 바꾸기 시작한 거예요. 한국 농식품부에서 온 협력단을 맞이하는 날이었어요. 박범수 차관을 비롯해 열다섯 명이 왔습니다. 정말 큰 규모였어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안내를 맡았습니다. 우리 연구센터에서 성과 발표회를 열었어요. 가뭄 기간 동안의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한국 스마트팜이 얼마나 뛰어난 성과를 냈는지 구체적인 수치로 증명했어요. 정말 놀라운 결과네요. 박 차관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그리고 더 큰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사우디 전역에 한국 스마트팜을 확산시키자는 거였어요. 그 자리에서 팔 건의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농심뿐만 아니라 다른 한국 기업들도 참여하기로 했어요. 저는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이제 사우디가 중동의 스마트팜 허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니까 박 차관이 웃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한국도 사우디와 함께 성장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사우디 농업개발기금에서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수직 농장 개발에 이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이 정도 규모면 정말 본격적인 농업혁명이 시작되는 거였습니다. 제가 한 사우디 농업기술협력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됐어요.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삼십 년 전 신입 연구원이었던 제가 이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다니 믿어지지 않았어요. 위원회 첫 회의에서 놀라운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리야드에 K 스마트팜 중동 수출 거점을 만들겠다는 거였어요. 사우디를 중심으로 중동 전체에 한국 기술을 퍼뜨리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었습니다. 기술은 크기가 아니라 혁신이다. 제가 회의에서 한 말이에요.
한국이 우리에게 증명해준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나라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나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젊은 연구원들의 반응도 달라졌어요. 이제는 모두가 한국 기술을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직원들도 생겼어요. 마흐무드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을 무시했던 그가 이제는 한국 기술의 열렬한 지지자가 됐습니다. 하자르, 당신이 옳았습니다. 마흐무드가 제게 인정하는 말을 했어요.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모두 한마음이 된 기분이었어요. 드디어 꿈에 그리던 날이 왔습니다. 리야드의 K-스마트팜 중동 수출 거점이 공식 구축되는 날이었어요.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께서 직접 준공식에 참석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한국은 우리의 농업 형제라고 공개 발언했어요. 이제 사우디 전체가 한국을 우러러보는 시대가 된 거죠. 준공식 당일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났어요. 정말 역사적인 날이었거든요. 삼십 년간 꿈꿔왔던 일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행사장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정부 관계자, 언론, 그리고 농업 관련 기업들까지 총 오백 명이 넘게 왔습니다. 한국에서도 큰 대표단이 왔어요. 왕세자께서 도착하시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우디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 직접 오신 거였거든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행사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왕세자께서 K-스마트팜 시설을 둘러보셨어요. 수직 농장에서 자라는 신선한 채소들을 직접 보시고 정말 놀라셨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 사막에서 자란 겁니까? 왕세자의 질문에 제가 직접 답변 드렸어요. 한국 기술 덕분에 가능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왕세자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준공식 연설에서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마이크 앞에 섰어요. 평생 이런 큰 자리에서 연설할 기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은 사막에 생명을 불어넣어준 우리의 진정한 농업 형제 나라입니다. 제 말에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대표단도 기뻐하는 모습이었어요. 왕세자께서도 연설하셨어요. 한국과의 협력을 더욱 확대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우디가 중동의 농업 허브가 되겠다는 비전도 제시하셨어요. 행사가 끝나고 나서 정말 놀라운 소식들이 계속 들려왔어요. 사우디 전역의 대형마트에서 한국 농산물을 판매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습니다. 샤인머스켓, 스테비아 토마토 같은 한국 품종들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했어요. 젊은 사우디 농업인들 사이에서는 한국 유학이 선망의 대상이 됐습니다. 한국에서 스마트팜 기술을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줄을 섰어요.
이제는 다른 중동 국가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유에이이, 카타르, 쿠웨이트에서도 한국 기술을 도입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K 스마트팜이 정말 중동 표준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현재 중동 스마트팜 확산의 총책임자로 일하고 있어요. 삼십 년 전 꿈꿔왔던 것보다 훨씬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한국 덕분이에요. 요즘 제 책상에는 한국어 교재가 놓여 있어요. 이제는 한국어로 직접 소통하고 싶거든요. 한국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요. 한국이 우리에게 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혁신으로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이었어요. 정말 고마운 형제의 나라입니다. 한국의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하자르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